직장인들이 돈 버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돈을 어떻게 버는지 알아볼게요. 내 시간을 투여해서 버는 돈, 즉 내 노동으로 버는 소득이 있죠. 일반적인 직장인, 공무원, 아르바이트 같은 노동소득이 있고요. 그 다음은 남의 시간을 돈을 주고 사서 돈을 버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걸 사업소득이라고 하죠. 사장님들이 직원들에게 돈을 주고 제품이나 서비스를 팔아서 이윤을 창출하는 겁니다. 세 번째는 자산소득이 있어요. 부동산이나 주식, 펀드, 적금 같은 곳에 투자를 하는 겁니다. 제 케이스를 한번 말씀드리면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롯데리아에서 알바하고 대학교 때는 편의점부터 여기저기 아르바이트 한 다음에 대학교 졸업을 하고는 회사에 취업을 했어요. 이렇게 노동소득으로 돈을 벌었고요. 취업을 해서 번 월급으로는 그 돈을 부동산에 태웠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사업이라는 것을 했어요. 사업이라기보다는 장사죠. 두 번 정도 장사를 했었는데 매출과 이윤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거를 지속해 나갈 자신이 없었어요. 부동산은 혼자서 조용히 공부하고 조용히 임장 가고 조용히 계약서 쓰고, 물론 시끄러울 때도 있지만 또 건물을 지을 때도 설계사랑 시공사분들께 다 맡기고 가끔 현장만 체크하고 이렇게 필요한 시간에만 딱 신경을 쓰면 됐는데 이 장사라는 건 이십사 시간이었습니다. 아마도 제가 어떻게 하는지 몰랐기도 했을 뿐더러 저는 사업을 하기에는 스스로 역량이 부족하다고 느꼈기에 사업보다는 투자가 더 맞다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저는 현재 버는 소득이 노동소득과 자산소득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직장인들이라면 노동소득이 있을 거고 사업을 하는데 일 인 사업이라면 그것도 약간 좀 노동소득과 비슷한 거고 직원을 몇 명 두고 계신 분들은 사업소득이 있을 거고 부동산이나 주식이 있다면 자본소득이 있는 거겠죠. 그 중에서 자본소득이 플러스인 분들도 있고 마이너스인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러면 한번 여기서 생각을 해봐야 돼요. 처음 시작하자마자 마이너스는 날 수 있어요. 그런데 내가 이걸 오 년, 십 년 했는데 마이너스다? 이거는 문제가 있는 겁니다. 내가 오 년 전부터 주식 투자를 했는데 마이너스라면 주식 시장을 떠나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오 년 전에 부동산 투자를 시작했는데 마이너스라면 그럼 부동산 시장을 떠나야 합니다 라고 말할 줄 알았죠. 그런데 부동산은 주식이랑 약간 다른 게 내 집 한 채는 있어야 하기 때문에 어떻게 떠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서울에 어떤 아파트 전세가가 오억이라면 십 년 뒤에 이 전세가는 얼마 정도 될까요? 아무리 못해도 육억 정도는 되지 않을까요? 그 뜻은 이 년에 이천만 원씩은 올려줘야 한다는 얘긴데 그 뜻은 내가 저금해야 할 돈을 계속해서 집주인에게 전세금으로 준다는 의미입니다. 이렇듯 전세로 살든 자가로 살든 부동산 시장은 떠날래야 떠날 수가 없습니다. 다시 여러분이 현재 부동산이나 주식이 없고 노동소득만 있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여러분들의 자산을 불려나가실 건가요? 나는 평생 월급 받다가 은퇴하면 연금 받고 살 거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미래에 우리가 연금을 과연 제대로 받을 수 있기나 한 걸까요? 그리고 그 연금만으로 우리가 온전한 삶을 살 수 있을까요? 병원에 가서 급여 진료는 뭐 그렇다 쳐도 비급여 진료는 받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사업이든 장사든 뭔가를 해봐야 되나? 네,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본인의 기질이나 능력을 시험해보는 겁니다. 요즘 큰 돈 들이지 않아도 사업할 수 있는 것들이 많죠. 뭐 아무거나 해보는 겁니다. 근데 저처럼 사업과는 잘 안 맞는 분들이 있잖아요. 이런 분들은 바로 투자를 하면 됩니다.
사업이라는 것은 타고난 재능과 기질이 어느 정도 뒷받침이 되고 거기에 노력과 운이 붙게 되면 잘 되는 건데, 투자라는 것에는 재능과 기질이 상대적으로 훨씬 덜 필요해요. 노력과 운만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 노력은 뭐 어떻게 해보겠는데 운은 어떻게 하느냐? 그건요, 노력하다 보면 운이 생겨요. 그리고 무엇이 운이고 무엇이 불운인지 알게 되는 인사이트가 생깁니다. 우리가 처음 가보는 동네에 갔어요. 주변에 음식점들이 많아요. 어디가 맛있는지 가성비 좋은지 몰라요. 그럴 때 막 검색해보면 리뷰도 보고 블로그도 보고 인스타나 유튜브를 찾아보기도 합니다. 이렇게 노력을 하게 되면 어디가 맛집인지 대충은 알게 되죠. 근데 반대로 에이 몰라, 그냥 아무데나 들어가서 먹자 해서 들어갔는데 주방의 위생 상태는 최악이고 벌레들이 날아다니고 맛도 없고 양도 적은데 비싸. 그러면 우리는 무슨 생각을 하냐면 에이 운이 없었네 라고 하겠죠. 아닙니다. 운이 없던 게 아니라 검색하는 노력을 안 한 거예요. 이해가 조금 가시나요? 즉 투자, 특히나 부동산 투자에서는 사업과는 달리 타고난 기질적 재능의 영역보다는 노력의 영역이 더 중요하고, 심지어 언제 어디서 만날지 모르는 그 운조차 그 노력으로 커버가 가능한 영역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이 하셔야 할 것은 나는 지금 여태까지 어떤 형태의 소득으로 벌어왔는지 생각해 보시고, 이 소득을 언제까지 유지할 수 있을지 예측해 보시고, 앞으로는 어떤 소득에 도전해 보고 싶은지 계획해 보는 겁니다. 그걸 좀 더 구체화하면 할수록 좋아요. 그런데 제가 여기서 드리고 싶은 말, 나이가 들면 들수록 자본소득이 점점 중요해진다는 거. 내가 월세를 받든 시세 차익을 누리든 나이를 먹어가면서 체력과 정신력이 점점 약해진다면 자본소득에만 의지하는 날이 올 수도 있는데, 젊은 날 다 노동소득으로 번 돈을 써버린다면 나중에 자본소득이 없겠죠. 크리스마스가 다가옵니다. 거리에 캐롤이 막 들리고 있어요. 연인이나 친구들이나 가족들에게 선물? 네, 선물 좋지만 꼭 비싼 선물 아니더라도 꽃 한 송이와 정성스럽게 쓴 손편지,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봅니다. 이번 크리스마스에는 여러분이 사랑하는 가족과 연인에게 돈보다는 마음을 선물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